외국인 부동산 거래 사전 허가제 도입. 외국인은 집 사기 쉽고 우리는 대출 막힌다. 최근 외국인들의 국내 주택 매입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반면 우리 국민은 대출 규제에 묶여 집 사기가 더 힘들어졌죠. 김은혜 의원이 이런 역차별을 막겠다며 부동산 역차별 금지법을 발의했습니다. 핵심은 두 가지. 첫째, 외국인 부동산 거래를 신고제에서 사전 허가제로 바꾼다. 이제는 계약 전에 관청 허가부터 받아야 합니다. 둘째, 상호주의 원칙을 법에 명시. 해외에서 한국인에게 제한을 두면 우리도 그 나라 국민에 똑같이 규제하자는 거죠. 특히 외국인 주택 보유 일 위는 중국인인데 중국도 외국인에겐 일 년 이상 체류해야 집을 살 수 있거든요. 정부는 앞으로 매년 외국인 부동산 취득 실태를 조사해 국민에게 공개할 계획입니다. 국내 실수요자만 틀어막는 규제, 이제는 바로 잡아야 할 때 아닐까요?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장대장TV 공이 삼사사사 오공공팔.